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름 이적 시장보다는 소식이 적지만 나름 벌써부터 완료된 이적이 있기도 하고 관심을 가질 만한 이적설도 조금씩 보이고 있죠. 그래서 빅식스 팀들과 뉴캐슬까지 포함해서 총 일곱 개 팀들이 최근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팀들이 관심 있는 선수들과 떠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은 누가 있을지에 대해 빠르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스널인데요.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아스널은 다른 팀들에 비해서 매우 조용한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죠. 시즌이 시작되고 나서 부상 문제를 겪으면서 위기를 마주하긴 했지만 뭐 지금은 주축 선수들이 대부분 돌아왔죠. 외데고르, 사카를 비롯해서 가브리엘까지 복귀를 하면서 탄탄한 일 군 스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팀들에 비해서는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아르테타가 일월에 이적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새로운 선수들을 살펴볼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긴 했지만 계속 말하는 것처럼 무리해서 직전감 영입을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에제처럼 영입한 선수들을 전술과 팀에 적응시키는 것이 최우선 목표처럼 보여요. 그래서 관심 있는 선수들을 좀 보면 일 군 스쿼드 강화를 위한 영입보다는 유망주 영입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관심을 보였던 블랙번 스트라이커 이고르 티존을 여전히 영입 명단으로 검토하고 있죠. 떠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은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몇몇 아카데미 선수들이 임대로 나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일 군 스쿼드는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그만큼 아르테타가 너무나 스쿼드 관리를 잘하고 있죠. 최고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블 스쿼드를 구축하면서 스쿼드 내에 크게 불만을 가진 선수들도 없고 베스트 십일과 준주전 선수들의 퀄리티 차이도 크지 않아 보여요. 따라서 아스널은 큰 움직임 없이 조용한 이적 시장을 보낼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은 맨시티인데요. 먼저 이번 주에 어떤 행보를 보여주었느냐. 일단 공격수 보강을 거의 완료했죠. 본머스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던 세메뇨를 스쿼드에 포함시켰습니다. 세메뇨는 오른쪽과 왼쪽 윙을 모두 소화할 수 있으며 과르디올라의 공격진에 다양성을 더해줄 예정인데요. 왼쪽에서는 도쿠와 로테이션 옵션이 될 수 있고 오른쪽에서는 지금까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비뉴나 보브가 만들어내는 것보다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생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포지션 혹은 선수를 보고 있냐? 지금 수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현재 맨시티 수비진에 있는 아홉 명의 선수가 이탈하면서 특히 보강이 시급해졌습니다.
그래서 펩은 왓포드로 임대를 보냈던.
맥스 알레인을 급하게 복귀시키면서 후사노프, 아케에 더해 또 하나의 수비 옵션을 더하긴 했죠. 하지만 그바르디올과 디아즈가 모두 장기 결장으로 이탈하면서 S급 선수가 수비진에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거기다가 존 스톤스도 부상으로 이탈했고 아칸지는 인테르에서 임대 생활을 보내고 있긴 하지만 복귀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요. 또 비토르 헤이스도 당장 복귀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게히는 많은 빅클럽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다음 이적 시장에 에프에이 자유계약으로 풀리는 만큼 지금 당장 영입을 원하는 팀은 맨시티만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맨시티가 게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bid를 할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떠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로는 오르테가와 칼빈 필립스를 뽑을 수 있는데요. 또한 도르트문트가 오스카 보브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바르셀로나가 아케 영입을 검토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현재 그바르디올과 디아즈 부상 이후에 아케를 방출할 것 같지는 않고요. 앞서 언급한 오르테가, 필립스, 보브 정도만 방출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버풀인데요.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면 리버풀 팬들에게 정말 골칫덩어리인 선수 한 명이 있죠. 바로 하비 엘리엇입니다. 이 엘리엇이 가지고 있는 복잡한 문제에 대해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우선 엘리엇의 임대 계약 구조는 이렇습니다. 하비 엘리엇은 이적 마감일에 아스톤빌라로 임대 이적을 했죠. 계약에는 빌라에서 열 경기에 출전하면 빌라가 엘리엇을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영입 옵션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다섯 경기 출전에 그쳤고 구월 이후에는 한 경기에도 나오지 못했는데요. 이 때문에 아스톤빌라는 열 경기 조건이 충족되는 것을 원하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요. 즉 의무 이적 조항을 발동시키고 싶지 않다, 이런 의미겠죠. 근데 피파 규정 때문에 다른 팀으로 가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피파 규정상 한 선수가 같은 시즌에 가을에서 봄 시즌제를 운영하는 세 개의 구단에서 뛸 수 없다는 조항이 있는데요. 엘리엇은 이미 리버풀에서 일 분 출전을 했고 아스톤빌라에서 경기를 출전했기 때문에 엘리엇은 이 가을에서 봄 시즌제를 채택하고 있는 리그에서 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엠엘에스, 샬럿 에프씨가 유일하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메이저리그 사커, 미국 리그는 유럽 리그랑은 다른 이적 시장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엇이 미국 리그로 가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인데, 최근 로마노 보도에 따르면 샬럿 에프씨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 정도뿐이지 뭐 이적이 임박했다, 이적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리엇에 대한 소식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리버풀은 어떤 선수를 관심 있게 보고 있을까요? 최근에 이삭이 부상을 당하면서 공격수에 대한 보강도 고려되고 있긴 하지만 우선 에키티케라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당장 스트라이커 보강은 최우선 목표로 두진 않았습니다. 다만 꾸준히 왼쪽 윙어에 대한 보강이 거론되고 있죠. 각포, 응구모아, 키에사라는 자원이 있긴 하지만 각포는 기복이 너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키에사랑 응구모아는 아예 선발 자원으로는 분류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공격수 후보는 없고요. 또한 리버풀은 코나테의 대체자를 꾸준히 찾고 있죠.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게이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으나 결국 실패를 했고, 지난주에는 브리외 센터백 조엘 오르도녜스를 삼천오백만 파운드에 영입하기 직전이라는 소식이 있긴 했지만 현재 리버풀은 이 선수에 대한 영입을 그렇게 무리해서 하려고 하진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미 여름 이적 시장에서 사억 오천만 파운드라는 말도 안 되는 이적료를 지출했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에서 무리한 지출을 감행할 것 같진 않습니다. 방출 가능성이 있는 선수로는 코네 도어티, 키어런 모리슨, 조시 데이비슨 등 여러 선수들이 거론되고 있긴 하지만 당장 일 군 선수들의 소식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는 임대 이적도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은 맨유 소식인데요. 최근 아모림 감독을 경질하면서 어수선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죠. 아모림 감독이 경질되기 전에 일월 영입이나 방출에 관련된 내용에서 어떠한 대화도 없었다라고 이미 밝히기도 했고 그 이후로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맨유는 다른 선수들이 떠난다면 대체자를 영입할 수 있긴 하지만 영입과 방출 어느 쪽에서도 구단 간 직접적인 대화는 아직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관심 있는 선수들은 물론 있겠죠. 맨유의 장기적인 프로젝트는 몇 차례 이적 시장을 통해서 중원을 개편하는 것인데요. 특히 카세미루는 계약상 일 년 연장 옵션이 있긴 하지만 맨유가 이를 발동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중원 타깃으로는 디애슬레틱에서 보도한 노팅엄의 엘리엇 앤더슨이 있긴 하지만 노팅엄은 당장 그를 매각할 의사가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여름 이적 시장부터 카를로스 발레바, 아담 워튼이 꾸준히 거론되고 있긴 하지만 이번 겨울에 영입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워튼에게는 지속적으로 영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떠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은 현재 없는 상황인 것 같죠. 그 이유는 지금 당장 새로운 감독을 고려하고 있는 만큼 다른 팀보다도 더욱 소극적으로 이적 시장에 임할 수밖에 없고요. 그나마 여러 유망주들, 특히 디에고 레온이나 해리 아마스 같은 선수들에 대한 임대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긴 하지만 이것도 뚜렷한 링크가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첼시 소식이죠. 첼시도 맨유처럼 감독을 경질하면서 어수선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입 및 방출 작업을 감독 선임 이후에 적극적으로 고려할 것으로 보여요. 특히 선수 슬롯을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영입과 방출을 기존 선수들을 처리하고 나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 악셀 디사시가 전력에서 완전히 배제된 상황이죠. 그래서 매각을 하거나 임대를 할 수 있긴 하지만 첼시는 국내 임대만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해외 임대 슬롯 여섯 개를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해외로 임대를 보낸 선수들을 복귀시키지 않는 한 국내 임대 말고는 고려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여전히 일 군 스쿼드와 떨어져서 훈련을 하고 있는 스털링도 다시 한번 임대 이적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선수 본인 자체가 완전 이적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삼십만 파운드가 넘는 주급을 받고 있는 만큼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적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타이릭 조지 또한 많은 유럽 팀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긴 하지만 구체적인 협상이 진행된 상황은 아니고요. 일단 선수 본인이 잔류를 원하고 있는 만큼 만약 떠나더라도 충분한 출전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팀이어야 임대를 고려할 것 같습니다. 첼시도 어떻게 보면 많은 것들이 꼬여있는 상황이죠. 다음은 최악의 상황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인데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 제이미 돈리, 솔로몬, 양민혁을 팀으로 불러들이고 다시 잔여 기간 동안 임대 이적할 행선지를 찾았죠. 타카이코타 또한 부상에서 복귀하자마자 바로 묀헨 글라트바흐로 임대 이적을 완료했습니다. 거기에 많은 주목을 받았던 이적이 있었죠. 바로 브레넌 존슨의 크리스탈 팰리스 행입니다. 이 선수가 프랭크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현재 토트넘의 스쿼드가 너무나 얇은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상황에 일 군 선수를 겨울 이적 시장에 방출한 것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보강이 정말 절실한 상황이에요. 프랭크 감독 또한 이번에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말했고요. 그러면 어떤 선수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느냐? 우선 존슨의 이탈과 쿠두스의 부상으로 인해서 공격수 보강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뚜렷한 이적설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초반에 세메뇨 영입에 대한 가능성이 거론되긴 했지만 이미 맨시티 이적이 확실해진 상황이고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보강이 꼭 필요했던 왼쪽 윙백으로 산투스 소속인 소자 영입을 거의 완료 지으면서 포로에게 이제 휴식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나마 다행인 소식이죠. 어, 떠날 수 있는 방출 명단으로는 거론되고 있는 선수는 아예 없는 상황이고요. 뭐 앞서 언급한 임대 이적 정도만 있었고, 지금 토트넘은 얇은 스쿼드는 물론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선수가 아예 없는 상황이에요. 인기 있는 팀들에게는 적어도 한 명 정도는 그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 혹은 스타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떠나면서 토트넘은 더 이상 그런 선수를 가지고 있지 않죠. 지금 제가 토트넘 구장에 있는 리테일 샵에서 일하고 있는데, 일하면서 손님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여기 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수가 누구인가요? 이거예요. 빅식스라고 불리는 팀이 이런 질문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그만큼 depth가 얇은 것은 물론 퀄리티가 매우 떨어졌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뉴캐슬 소식입니다. 이번 주 뉴캐슬에게 가장 중요한 소식부터 보면 리그에서 삼 연승을 달리며 육 위까지 올라섰다는 점인데요. 또 하나 긍정적인 부분은 수비진 부상 상황이 나름 상당히 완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닉 포프가 번리전에서 선발로 복귀를 했고, 리브라멘토, 트리피어, 보트만 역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matchday squad에 포함되었는데요. 다만 이적 시장 상황을 좀 살펴보면 아직까지는 거의 제일 조용한 상황입니다. 안토니오 코르데로의 임대를 취소하고 다시 카디스로 임대를 보낸 것 이외에는 영입이나 방출 모두 결정적인 움직임은 없는 상황이고요. 현재 뉴캐슬은 일월에 크게 움직일 생각이 아예 없어 보이고 대규모 지출은 더더욱 고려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뭐 피에스알 재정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는 어, 돈을 쓸 수 있는 여력은 분명히 있다고 해요. 재정 상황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뭐 우선순위 포지션은 레프트백과 미드필더 정도를 뽑을 수 있는데, 왜냐면 트리피어와 크래프트 모두 계약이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둘이 모두 이적 가능성이 열려있긴 하지만 영입 가능성이 지금 없는 만큼 둘을 떠나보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에디 하우 감독이 가장 강화하고 싶어하는 포지션 중 하나가 미드필더인데, 장기적인 타깃으로
알크마르 소속으로 키스 스미트가 거론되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에도 문의를 하긴 했지만 알크마르가 판매를 거절했고 지금은 유럽 여러 빅클럽들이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떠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 중에 한 명으로 오술라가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고 있죠. 오술라는 애초에 여름 이적 시장에서 임대나 아니면 영입 옵션을 달고 임대로 내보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삭이 갑작스럽게 리버풀로 이적을 하게 되면서 거의 완료가 되었던, 거의 성사가 되었던 임대 이적을 취소를 했죠, 뉴캐슬이. 그래서 지금 뉴캐슬 소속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발부상으로 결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뚜렷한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프랑크푸르트가 여전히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만약 뉴캐슬이 임대를 보낸다고 하더라도 완전 이적 조항이 없는 순수 임대만 허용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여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뉴캐슬은 성적과 부상 회복은 긍정적으로 봐도 되고 이적 시장에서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예정이면서 큰 돈은 여름에 쓰겠다는 거죠. 겨울에 필요하다면 딱 한 자리 정도만 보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곱 개의 팀에 대한 겨울 이적 시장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여름 이적 시장보다는 큰 이적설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